하이드로리튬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하이드로리튬은 결국엔 주가가 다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예전에 이차전지 뭐 수산화 리튬 관련주로 인해가지고 뭐 양극재 및 전해질 핵심 소재로 주가 상승이 나왔었는데요. 자, 지금 주가가 쫙 빠진 이유는 사실상 이 종목은 전형적인 뭐예요? 세력주였기 때문에 세력들이 주가를 임의로 상승시켜 놓고 그 이후에 세력들이 목표가 육만 원 라인 달성해 주니까 물량을 털어버리고 주가 빼놓은 모습인데요. 자, 보시면은 첫 번째 파동이 만들어지면서 주가 반등 포인트 주는 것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고 주주들한테 이렇게 희망을 갖게 한 다음에 다시 물량을 털어버리면서 주가 장기간의 하락을 맞이하고 지금의 하이드로 리튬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보시면은 세력들이 움직임들이 다시 포착이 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예전에 이차전지로 인해 가지고 주가가 이렇게 상승이 나왔었을 때는 거래량이 이만큼 발생해주면서 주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세력들이 물량을 털어버리고 주가가 빠졌는데 계속해서 거래량이 발생해주고 있죠. 자, 그렇다라는 거는 뭐예요? 차트가 죽지 않은 겁니다. 죽은 차트는 어때요? 당장에 비슷한 종목인 이엠플러스라는 종목을 봐도 예전에 주가 뛰어났을 때는 자, 이렇게 거래량 발생해주고 주가 상승이 나옵니다. 근데 주가가 꺼질 때는 거래량이 발생하지도 않아요. 사실 이게 정상인데 하이드로리튬 같은 경우는 주가가 이렇게 푹 꺼졌다고 해도 거래량이 계속해서 발생해주고 있었습니다. 이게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이에요. 그냥 단순하게 거래량이 발생하는가 보다 하실 게 아니라 이런 부분을 의심하고 넘어가야 되는 겁니다. 자, 위메이드 같은 종목을 또 비교해드리면 위메이드가 예전에 미르포 때 거래량이 이만큼 발생해주고 주가 상승이 나왔었는데 그 이후에 위믹스 상폐 소식이 나와주면서 주가가 쭉 빠졌어요. 자, 근데 방금 보여드렸던 이엠플러스랑 다르게 거래량이 발생해주잖아요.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이 위메이드 또한 차트가 죽지 않은 겁니다. 죽지 않은 상태였고 세력들이 바닥까지 다 매집하는 모습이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바닥 구간에서 다시 한번 거래량 발생해주고 주가 상승을 띄워놓은 겁니다. 그쵸? 하이드로 리튬도 마찬가지라고요. 지금 세력들이 기다렸다가 재료가 좋을 때 한 번에 터뜨리려고 지금 바닥 구간을 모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는 물량 테스트를 진행해보고 있는 구간에 들어섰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거래량 발생해주면서 약간의 상승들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이 정도 물량이면 어느 정도 상승이 나오고 있는 건지 테스트하는 중에 있는 겁니다. 세력들이 이렇게 물량 테스트하는 이유가 아무도 없는 빈집에 가서 자기네들끼리 뭐 주가 띄워봤자 얼마나 띄워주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기적으로 이렇게 툭툭 건드려가지고 신규 유입을 시킨 다음에 주가를 띄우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 절대 털리지 마시고 꼭 들고 계시면은 세력들이 알아서 주가를 다시 한번 띄워주면서 수익 벌 수 있는 구간에 있기 때문에 제가 하이드로 리튬이 앞으로 이거 계속해서 촬영해 드릴 테니 저 강산이와 함께 하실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셔가지고 앞으로 저 강산이가 어떤 말을 하는지 어떤 공시를 띄워드리는지 확인해 보시면서 대응을 잘 하시길 바라겠고요.
혼자서 대응하기가 좀 어렵다 하시거나 궁금한 내용 있으면 언제든지 편하게 저 강산이한테 hi라고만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저 강산이한테 대응 리포트 한번 받아보시고 궁금한 내용 편하게 말씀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주식 유튜버로서 구독과 좋아요 이걸로 먹고 살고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아무리 지치고 힘들어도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거 보면서 정말 큰 힘을 얻고 영상 찍고 있으니까요. 모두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주주님들에게 제가 찐 구독자라고 생각하고 그동안 우리 구독자님들 제 영상 시청하시면서 수익 보게 해드렸던 그런 인증들 다 해드릴 예정이고요. 작은 선물 하나 드릴까 합니다. 우선 제 영상에 좋아요 이거 안 눌러주셨다고 하면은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동안 뭐 이 종목으로 얼마나 수익 봤다, 저 종목으로 얼마나 수익을 봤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직접 보여드려야겠다 싶어가지고 이번 기회에 보여드릴까 하는데, 이게 절대 자랑하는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님들 수익 보게 해드렸던 그런 내용들이라서 여러분들도 제 구독자가 되어주신다고 하면은 이런 수익률 남일이 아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제가 수익 인증 다 해드리고 한 달 안에 세 배 이상 초대박 급등 나올 종목이 하나 있어가지고 그 종목을 여러분들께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겠지만 제가 이번 연도 초에 엔켐을 팔만 원대 잡아드렸던 거 다들 기억하시죠? 자, 한미반도체 또한 오만 원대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필옵틱스도 구천 원대 잡아드렸습니다. 자, 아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기 때문에 제 영상 매일 시청해주시는데, 자, 유튜브 주식 방송들 보면은 뭐 큰 상승이 나올 때마다 뭐 자기는 뭐 바닥에서부터 잡았다, 뭐 내 말대로 했으면 다 수익이다 이러는데, 저는 그런 사람들 보면 사실 근거도 없고 증명도 없이 말로만 떠들어대는데 저는 증명이 가능합니다. 제가 이 종목들 다 바닥에서 잡아드려가지고 그 당시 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 큰 수익 안겨드렸다는 거 짧게 증명하고 바로 한 달 안에 세 배 이상 초급등 올라가는 그런 종목 설명드릴 텐데, 저도 굉장히 많이 기대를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종목입니다. 이거 절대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이번 연도 초에 그 당시 방송할 때 일월 사일 보면은 이때 언제였어요, 엔켐? 자, 일월 사일 이때였습니다. 이때 시가 팔만 이천칠백 원 시작해가지고 매수가 팔만 삼천 원에 들어가야 된다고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또 말로만 하면은 우리 주주님들이 안 믿으니까 제가 아까 문자 보여드렸던 문자 사이트에서 뭐 내역을 겨우 찾아냈긴 했는데, 자, 이번 연도 초에 일월 사일 장전에 다 보내드렸고요. 매수가 팔만 삼천 원 잡고 일 차 목표가 삼십만 원 잡아드렸고요. 자, 세력들이 예전부터 물량을 확보하는 흔적이 있었습니다. 좋은 재료가 나와주면은 세력들의 주가 크게 한번 띄워줄 겁니다. 반드시 매매가 지켜주셔야 수익 볼 수 있습니다. 라고 우리 구독자 오백 명한테 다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여기 제 연락처 보이시죠? 상단에 나와있는 연락처랑 같은 번호고요. 제 주머니에 있는 휴대폰이에요. 이거 번호 안 바꾸고 아직도 그대로 사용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 자, 이거 포토샵이다 뭐니 하는데 포토샵 이런 거 안 됩니다. 자, 실제로 있는 사이트고요. 자, 이렇게 팔만 삼천 원 이하로 잡아가지고 수익 챙겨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그때부터 아직까지 저 강산이 믿고 구독해주신 분들은 다 알고 있을 겁니다. 이거 말고도 엄청난 상승을 이끌어줬던 뭐예요? 한미반도체.
한미반도체 또한 이때 일월 이십사일에 다 보내드렸습니다. 이때도 시가 보시면 오만 팔천오백 원으로 시작해가지고 매수가 오만 구천 원으로 잡아드렸어요. 자, 보이시죠? 한미반도체 오만 구천 원 이하 일 차 목표가 십만 원 잡아드렸고, 그간 엄청난 상승 이후에 오만 원에서 육만 원 라인 횡보했지만 지금 절대 고점이 아닙니다. 현재 엔비디아와 에스케이하이닉스에서 분주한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일월 이십사일 이것도 장 전에 보여드렸고요. 저는 항상 장 시작 전에만 문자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자, 우리 구독자 오백 명한테 다 문자 보내드렸고, 똑같이 연락처 상단에 나와있는 연락처랑 같은 번호고요. 제가 그냥 아무 종목이나 잡아서 문자 보내는 게 아니라 다 이렇게 설명까지 해드렸습니다. 주가 상승해줄 만한 그런 확실한 재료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더 큰 상승을 노릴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우리 구독자 오백 명한테 다 문자 보내드렸었죠. 그 당시 한미반도체 재료 좋았던 건 다들 아실 테고요. 제가 이렇게 오만 원대 라인 잡고 두 달도 안 돼가지고 거의 두 배 가까운 수익을 보게 해드렸습니다. 자, 필옵틱스 이 종목 또한 제가 구천 원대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었는데 이만 원 라인 돌파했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렸던 게 그냥 일월달인 걸로만 기억을 했었는데 뭐 내역을 살펴보니까 이십삼 일에 문자 보냈던 게 나와 있었습니다. 자, 이십삼 일이 언제예요? 자, 이때죠. 이때도 똑같이 시가 팔천구백사십 원 시작으로 해서 제가 진입가 구천 원 라인 잡아드렸습니다. 자, 문자 내역 보면은 필옵틱스 매수가 구천 원 이하, 일 차 목표가 만 오천 원 잡아드렸고요. 장기간 동안 세력들이 밑바닥까지 긁어 모았습니다. 곧 좋은 재료와 이슈가 나와주면서 세력들이 크게 띄워줄 예정입니다. 반드시 매매가 지켜주셔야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라고 우리 구독자 오백 명한테 다 보내드렸습니다. 일월 이십삼일 여덟 시 이십육 분에 보여드렸고요. 여기 제 연락처 상단에 나와있는 연락처랑 동일합니다. 이때 제가 일 차 목표가는 만 오천 원으로 짧은 수익 챙겨가시라고 잡아드렸었는데 생각보다 재료가 좋아가지고 더 올라간다고 제가 공지해드리고 목표가 이만 원대 이 가격으로 상향한다고 조정도 해드리고 추가 수익 다 챙겨드렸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저는 증명을 다 해드리면서 무작정 올라간다라고만 떠들어대고 내 말 들었으면 다 수익이다 뭐 이런 뭐 이런 거짓말 하지 않습니다. 자, 그때 당시 제 구독자님들도 다 영상 시청하신 거 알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다가 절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던 인증 다 해드렸으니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박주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방금 제가 말씀드린 대박주 차트인데요. 자, 거래량도 보면은 주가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바닥 구간 돌입을 해도 세력들이 바닥 구간 할 거 없이 싹 긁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최소한 삼 년 정도 매집이 된 것으로 포착이 되었고요. 곧 있으면 호재 하나 띄워줄 건데 이게 엄청난 거라 공식 발표 나오고 난 뒤에 그, 들어가기에는 세력들이 이미 다 띄워놓은 상태라서 발표 나오기 전에 지금 이럴 때 매수 구간으로 보시고 들어가시면은 여러분 진짜 초대박이라고 봅니다. 자, 이번 연도 엔캠, 한미반도체, 필옵틱스 이거 다 놓치신 분들은 지금 아쉬워할 게 없습니다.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리고 있는 종목은 제가 생각했을 때 역대급 히든 종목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긴말하지 않습니다. 이 종목을 꼭 받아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위에 보이는 제 연락처로 그냥 부자 라고 문자 한 통씩 보내주시면은 제가 딱 오백 명한테 제가 엔캠 그리고 한미반도체 필로티스 증명해드렸던 것처럼 이 오백 분들한테만 이 종목이 뭔지 문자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문자로 종목명을 보내달라 했지만 이번에는 부자라고 문자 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여기까지 읽어주신 우리 찐 구독자님들한테만 이렇게 히든 종목을 선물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준비한 것이니까 반드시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 초대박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과장을 좀 더 하자면 아마 이번 종목은 인생이 바뀔 수 있을 만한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일 차 목표가를 달성하게 되면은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종목명을 말씀드릴 건데 이게 날마다 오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후회하시지 마시고요. 선착순 오백 명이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빠르게 제 연락처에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아시겠죠?